GSTT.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생소하지만 아주 중요한 세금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세대를 건너뛴 양도세, 즉 Generation Skipping Transfer Tax, 약자로 GSTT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손주 세대한테 바로 돈이나 재산을 넘겨줄 때 붙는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런 세금이 생겼을까? 먼저, 왜 이런 세금이 필요했을까요? 보통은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자녀가 다시 손주에게 물려줍니다. 이 과정에서 세금은 두 번 거둬지죠. 그런데 만약 부모가 자녀를 건너뛰고 바로 손주에게 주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이 한 번만 거둬지게 됩니다. IRS 입장에서는 세금을 한 번 놓쳤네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생긴 세금이 바로 세대를 건너뛴 양도세 GSTT입니다. 세율과 공제, 그럼 이 세금이 얼마나 될까요? 공제 금액은 2024년 기준 13.61 million 달러, 부부는 2배, 27.22 million 달러입니다. 세율은 무려 40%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이 세금은 기존 상속세나 증여세 위에 추가로 붙습니다. 즉 세금이 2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직접 주는 경우와 신탁, 즉 trust를 통한 경우, 여기서 또 구분할 게 있습니다. 직접 주는 경우, 손주에게 그냥 바로 주거나 손주만을 위한 trust에 넣는 경우입니다. 쉽게 말해 이 돈은 손주 것이라고 딱 못 박아주는 겁니다. 간접적으로 주는 경우, 자녀가 먼저 수익자가 되고 손주가 나중에 조건부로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내 딸이 죽으면 그 다음엔 손주가 받는다, 이런 식이죠. 바로 이 간접 증여가 훗날 큰 세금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접 증여의 예를 들어 손주한테 직접 5 million 달러를 줬다고 해볼게요. 13.61 million 달러 공제 한도 아니니까 세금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20 million을 주면요? 공제 금액을 초과한 6.39 million 달러에 대해서는 40% 세율이 붙습니다. 즉 약 2.56 million 달러가 세금으로 빠져나가죠. 간접 증여, 이제 더 무서운 예를 들어볼까요? 2024년에 딸을 위해 신탁에 8 million 달러 주식을 넣었습니다. 딸은 평생 이 신탁에서 소득을 받아갑니다. 딸이 세상을 떠난 후에 남은 재산은 손주 둘에게 갑니다. 처음엔 괜찮습니다. 세금도 없고 문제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 후 주식이 크게 올라서 신탁 자산이 40 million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딸이 세상을 떠나고 지정한 손주 둘이 각각 20 million씩 받는 순간 IRS가 아, 이건 손주에게 새로운 증여네 하고 GSTT를 물리는 겁니다. 즉 원래 8 million만 생각했는데 불어난 40 million 전체에 세금이 붙을 수 있습니다. 만약 처음에 증여세 신고서를 제출해서 GSTT 공제를 배정해놨다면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신고서를 안 냈다면 손주 세대가 큰 세금을 떠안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GSTT 공제와 상속 증여세 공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하나를 쓰면 다른 것도 줄어듭니다. 자녀에게 주면 GSTT 공제는 안 줄어들지만 상속 증여세 공제는 줄어듭니다.
손주에게 주면 두 공제가 동시에 줄어듭니다. 즉, 공제를 어디서 쓰느냐에 따라 세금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존이라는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2024년 초 딸 에린에게 13.61 million 달러를 줍니다. 증여세는 없지만 상속 증여세 공제는 다 써버립니다. 같은 해 손자 에드워드에게 13.61 million 달러를 줍니다. GSTT 공제로 세금은 없지만 상속 증여세 공제가 이미 없으니 증여세 약 5.44 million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해 말 이반이 세상을 떠나며 딸 에린에게 25 million을 남깁니다. 상속세로 10 million이 나옵니다. 즉, 공제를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수천만 달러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정리할 수 있습니다. GSTT는 손주 세대에 직접 또는 간접으로 재산을 줄 때 붙는다. 세율은 40%, 그리고 기존 세금 위에 추가된다. 신탁 설계에서 조건부 수익제 손주가 들어가면 주의해야 한다. 증여세 신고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GSTT 공제가 배정된다. 공제는 상속 증여세와 GSTT가 연결되어 있다. 마무리자. 이제 GSTT가 왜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많은 분들이 상속세와 증여세만 생각하고 GSTT는 아예 모른 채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세대를 건너뛰는 순간 IRS가 기다렸다는 듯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자산을 물려줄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고 단순히 자녀에게 줄까, 손주에게 줄까 만이 아니라 GSTT가 걸릴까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상속증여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절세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Times times GSTT.